오월 십오일 토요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조용한 시간 에티큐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진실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이집트기 십칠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하나님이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이렇게 설명하고 아무리 설명해도 듣지 않고 무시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어, 그렇게 무시하고 듣지도 않을 거면 왜 물어보나 이렇게 생각도 했었는데 친구들은, 어, 친구들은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어, 사실 살아가면서 이 질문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질문이고 살면서 매일매일 나에게 물어봐야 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말 진지하게 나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한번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해 봐야 해요. 어쩌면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저 질문에 대한 답을 매일매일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 질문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의 목적을 정해주는 정말 큰 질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질문을 할 수 있는 순간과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보여지는 그 순간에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것에 대한 대답을 나의 안에 차곡차곡 쌓아나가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들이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지 못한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확인하고 있는 거죠. 이제는 말하기 입 아플 정도로 열 가지의 재앙과 홍해의 갈라짐과 불기둥과 구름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그렇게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음에도 아직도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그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시간에 하나님께 목마르다고 도와달라고 기도를 했다면 어땠을까요? 어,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해주시고 그 물로 목마름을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그곳은 마사와 므리바로 불렸어요. 이스라엘이 서로 다투고 하나님을 시험했다라는 뜻을 따서 이 지명을 정하게 된 거예요. 사실 이 마사와 므리바는 이스라엘에게 정말 부끄러운 역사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때마다 그들의 이집트 탈출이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겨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그냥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 주신 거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돼요. 매일 넘어지고 투정하고 짜증 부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행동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더 자격이 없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나요? 어릴 때 저는 이러한 잘못된 기도들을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이번, 하나님 이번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시험 잘 보게 해주시면 성경도 열심히 읽고 다음날, 다음 주일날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하나님 찬양도 정말 열심히 할게요. 앞으로 진짜 하나님 열심히 섬길게요. 이렇게 기도하고 나면 딱 공부한 만큼만 점수가 나왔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이러한 경험이 있지 않나요? 그리고 바뀌지 않는 현실에 하나님이 없다고 원망하지 않았나요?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동이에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어요. 그 이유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연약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은혜는 계속해서 매일매일 죽을 때까지 주어지지 않아요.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시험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그 의심했던 세대들은 다 죽고 그 자녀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돼요. 우리가 이 모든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시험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회개하고 주님 앞에 정말 온전히 나와 하나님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 내 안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채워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생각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하는 지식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을 잘 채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